엄마, 이거 한번 입어봐. 응? 이게 뭐야? 다음 주에 나 상견례잖아. 우리 엄마 입으라고 내가 옷 한 벌 사왔지. 아유, 뭐하러. 너나 사 입지. 나는 아무거나 입어도 되는데. 아니야. 시어머니 처음 만나는 자리인데 우리 엄마 예쁘게 보여야지. 내가 좋은 옷 입는다고 갑자기 예뻐지겠니? 얼굴에 흉터가 이래서. 미안해. 엄마 때문에 괜히 너 책 잡힐까 걱정이다. 엄마, 그게 무슨 소리야. 엄마가 누구 때문에 흉터가 생겼는데. 나 때문이잖아. 엄마가 그때 불구덩이 속에서 나 구하지 않았으면 나는 죽었을지도 몰라. 엄마는 내 생명의 은인이라고. 그래도 모르는 사람들은 안 좋게 볼 수도 있어. 어쨌든 보기 흉하잖아. 그깟 흉터가 무슨 상관이야? 누가 뭐래도 엄마는 내가 제일 존경하는 사람이야. 누구든 엄마한테 함부로 하기만 해. 내가 가만 안 둘 거니까. 일주일 후. 아유, 사부인, 오시느라 힘드셨죠? 제가 우리 지희 애미 되는 사람입니다. 어머, 깜짝이야. 얼굴이 왜 이렇게 흉측해? 아이고, 많이 놀라셨어요. 죄송합니다. 제가 얼굴이랑 다리에 흉이 좀 있어서 보기 불편하시죠? 좀 그렇네요. 예고도 없이 갑자기 훅 들어오시니까 놀라게 되네요. 예, 너는 엄마가 이렇게 상태가 안 좋으면 미리 얘기를 했어야지. 그러게 자기야, 나도 몰랐잖아. 나까지 감쪽같이 속인 거야? 속이긴 누가 속여. 내가 우리 엄마 흉터까지 미리 보고를 해야 해? 사람 앞에 두고 지금 뭐 하는 거야? 자기랑 어머니랑 둘 다 우리 엄마한테 사과부터 해. 어머머, 얘가 왜 눈에 쌍심지를 켜고 난리야? 우리가 뭘 어쨌다고 사과를 해? 지금 저희 엄마 얼굴 보고 대놓고 불쾌하셨잖아요. 그거 너무 예의 없는 행동 아닌가요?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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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우, 예. 지금 네 행동이 더 예의 없어. 사부인이랑 이서방은 몰라서 그런 거잖니. 죄송합니다, 사부인. 제가 대신 사과드릴게요. 엄마, 엄마가 왜 사과를 해? 사과 받아야 할 사람은 엄만데. 처음 보시는 분들은 충분히 놀라실 수 있어. 그래, 맞아요. 깜짝 놀라게 해놓고 놀랐다고 뭐라고 하면 뭐 어쩌라는 거야? 사부인, 사실 이 흉터는 저희 모녀한테 의미가 커요. 예?
저희 어릴 때 집에 큰 불이 나서 제가 애를 안고 나오다가 얼굴이랑 다리에 화상을 입었답니다. 아이를 구하느라 생긴 상처기 때문에 전 전혀 부끄럽거나 속상하지 않아요. 사부인께 부탁 하나 드릴게요. 저희 지희 제 목숨을 걸고 구해낸 소중한 제 딸이에요. 제 생명보다 소중한 제 딸을 귀하게 여기고 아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서방한테도 꼭 부탁할게. 어머니, 걱정 마세요. 잘 살겠습니다. <laughs> 저도 며느리한테 함부로 하는 그런 몰상식한 시어머니는 아닙니다. 자기 할 도리만 다 하면야 제가 며느리 괴롭힐 일이 뭐 있겠어요. <laughs> 아유, 절대 괴롭히지 말고 제발 잘 대해주세요. 부탁드립니다. 삼 개월 후. 엄마, 우리 혼인신고하고 왔어요. 그래? 구청에서 확실하게 신고 제대로 한 거야? 그럼요, 엄마. 이제 우리 진짜 한 가족이다, 자기야. <laughs> 그럼 이제 법적으로 확실한 내 며느리 맞지? 네, 맞아요, 어머니. 지금부터 저는 죽어도 이씨 집안 귀신이네요. <laughs> 그래, 내가 너희들 혼인신고하는 날을 얼마나 기다렸는지 아니? 저희 혼인신고를 어머니가 왜요? 그래야 내가 널 마음대로 부려먹지. <laughs> 일단 얼른 밥 안 치고 집 안팎 대청소부터 해라. 지금요? 그래, 너 이런 말 들어봤지? 며느리는 결혼하는 순간부터 시댁의 노예다. 노예라니, 그런 말이 어딨어요. 무조건 시댁에서 시키는 대로 하고 살아라 이거지. 그러니까 너도 시어머니인 내 말에 무조건 복종해야 되는 거야. 알았냐? 에이, 지금이 뭐 조선시대인가요. 우리 어머니 너무 시대착오적이다. <laughs> 자기야, 지금 이 상황이 장난 같아? 어? 실실 웃지 마. 이거 장난 아니고 실제 상황이야. <laughs> 네가 된통 당해봐야 정신을 차리지? 뭐야, 무섭게. 설마 진짜 노예처럼 부리시겠어? 설마가 사람 잡는다? <laughs> 몇 시간 후. 어머니 청소 다 했어요. 그래, 어서 와서 밥 먹어라. 밥이 어디 있어요? 거기 싱크대에 있잖니. 어머니, 이 밥은 쉰 것 같아요. 아까 제가 새로 밥 해놓은 게 있는데. 그건 우리가 다 먹었어. 남은 게 그거밖에 없으니까 그냥 대충 먹어. 대신 여기 고기 좀 남겨놨다.
예? 이거 다 탔는데 이렇게 새까맣게 탄 고기를 어떻게 먹어요? 어머, 왜 못 먹어? 여기 조금만 떼어내고 먹으면 되지. 얘가 아주 배가 불렀네. 이거 말고 저는 그냥 국이나 조금 먹을게요. 청소를 너무 열심히 했더니 배가 고프네. 국은 없는데? 우리가 다 먹었다. 진짜 너무하세요. 일만 잔뜩 시켜놓고 밥도 제대로 안 챙겨주시고. 어머, 너는 여자가 돼서 무슨 식탐이 그렇게 많냐? 식탐이라뇨. 일을 많이 해서 저 너무 배고프다고요. 혼인신고한 첫날부터 일만 잔뜩 시키시고 밥도 안 주시고. 제가 이 집 식구 맞나요? 내가 아까 뭐랬냐? 며느리는 시댁의 노예라고 했어, 안 했어? 쉰밥 한 덩이라도 챙겨주는 걸 다행으로 알아. 몇 달 후. 어, 여보세요? 나다. 너 당장 우리 집에 좀 와야겠다. 예? 어, 지금 몇 시야? 지금 새벽 네 시인데요? 내가 너 때문에 밤새 잠을 못 잤어. 왜요, 어머니? 지난번에 네가 빨아놓은 이불 말이야. 뭘 어떻게 한 거니? 냄새가 나서 못 덮겠어. 아, 그럼 다른 걸 좀 덮으시던가 하시지. 시끄러워. 너 지금 당장 달려와서 이불 새로 빨아라. 알았냐? 아, 알겠어요. 오빠, 오빠, 빨리 일어나. 어머니가 지금 본가로 넘어오라셔. 어, 아, 왜? 야, 잘 자는 내 아들을 왜 깨우냐? 너만 오면 되지. 이 새벽에 차도 없고 저 혼자 어떻게 가요? 오빠가 데려다 줘야죠. 얘가 진짜 미쳤어. 한 이십 분 뛰어오면 될 거리를 어딜 차를 타고 오려고? 아침에 출근해야 될 사람 깨우지 말고 너 혼자 후딱 뛰어와. 세 시간 후. 이불 다시 다 빨아서 널었어요, 어머니. 됐죠? 그래, 그건 됐고. 이따가 아주 중요한 손님이 오실 거니까 청소나 좀 하고 가라. 중요한 손님이요? 너는 알 거 없어. 구석구석 깨끗하게 청소나 싹 해. 어머니, 진짜 너무하시네요. 요즘 가사도우미 몇 시간 쓰면 얼만지 아세요? 용돈 한번 안 주시면서 며느리를 공짜 가사도우미처럼 부려먹고. 그러려고 며느리 드린 건데? 그럼 너 집구석에서 편히 앉아 내 아들이 벌어다 주는 돈 쓰면서 놀고 먹으라고 결혼시킨 건 줄 알았냐?
어머니, 진짜 제가 착해서 참는 건데요. 저도 참는데도 한계가 있어요. 저, 저, 저! 얼른 청소나 싹 해! 근데요, 어머니, 저기 저 방은 왜 항상 문이 잠겨 있어요? 저 방은 청소 안 해도 괜찮나? 너 그 방 앞은 얼씬도 하지 마라. 거기 절대 열면 안 돼. 왜요? 그 방에 돈다발이라도 숨겨두신 건가? 그런 거 아니야. 아무튼 너 그 방문 열었다가는 난리 날 줄 알아? 그날 오후. 아이고, 보살님, 어서 오세요. 이렇게 누추한 곳까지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다 신령님이 인도하셔서 온 거지. 근데 이 애가 자네 며느린가? 예, 보살님 보시기에 어떠세요? 아휴, 흉해라. 온몸에 부정한 기운이 덕지덕지 붙었어. 저대로 두면 집안 말아먹을 상이네. 뭐라고요? 아이고, 그럼 어떻게 해요? 뭘 어떻게 해. 우리 신령님한테 살려달라고 빌어야지. 이번 추석에는 크게 굿판 벌릴 준비나 해. 어머니, 이 사람 말 믿지 마세요. 딱 봐도 사이비 같은데? 어머머, 입 다물어 얘. 부정 타면 어쩌려고. 이년 이거 아주 요망한 년이네. 가만두면 시애미의 남편까지 다 잡아먹겠어. 내가 크게 살풀이 한번 해줄 테니까 저 며느리 추석 때 어디 못 가게 딱 붙잡아놔. 알겠지? 예, 예, 보살님. 뭐든 시키는 대로 할 테니까 저희 집안 좀 잘 되게 해주세요. 그날 저녁. 오빠, 오빠가 어머니 좀 말려봐. 우리 엄마가 왜? 이상한 사이비 무당한테 빠져서 구슬하시겠대. 아, 백보살님? 그분 사이비 아니야. 얼마나 용하신 분인데. 뭐야? 오빠도 알고 있었어? 그럼 우리 집안 대소사는 보살님이 다 결정해주는걸? 나 대학이랑 학과 그리고 직장까지 전부 보살님이 하라는 대로 했어. <laughs> 정말이야? 그래. 우리 집 인테리어 할 때도 보살님 말대로 했고 여기 신혼집도 보살님이 정해준 건데? 미쳤네, 미쳤어. 그 사람 완전 사이비던데. 지금까지 보살님 말씀 들어서 잘못된 거는 없었다. 그분 말씀은 무조건 따라야 돼. 그 사람이 나보고 추석 연휴에 친정에 가지 말고 시댁에서 살풀이를 하라는데 그 말을 따르라고? 당연하지. 지금 친정 가는 게 문제가 아니야. 보살님 말씀 들어야 해.
지금까지 어머니가 가정부처럼 나를 부려먹고 무시하고 인간 대접 안 해주셔도 그냥 꾹 참았는데 이번엔 절대 그냥 못 참아. 난 우리 집으로 내려갈 거니까 오빠네 집은 오빠가 알아서 해. 야, 너 우리 엄마 말을 뭐로 들었냐? 며느리는 우리 노예라고. 근데 노예가 어디서 주인한테 달려들어. 뜨거운 맛 좀 볼래? 아, 오빠, 이러지 마. 아, 살려줘. 그러니까 남편 말 잘 들으라고. 추석 연휴 이틀 전. 제사 준비 잘 되고 있냐? 보살님 신경 거스리지 않게 잘 준비 잘해라. 어머니, 근데 저 진짜 친정에 안 보내주실 거예요? 당연하지. 보살님이 너 살풀이 해야 된다고 했잖아. 여자는 집 나오면 출가 외인이니까 집에 안 가도 돼. 다른 여자들은 차례 지내고 다 집에 가잖아요. 우리 집안은 보통 집이랑 달라서 조상님한테 특히 더 신경 써서 차례상을 올린다고. 진짜 조상 덕본 사람들은 명절에 다 외국 여행 나간대요. 조상이 안 돌보는 후손이나 집에서 차례 지낸다던데. 야, 네가 그딴 소리나 짓거리니까 보살님이 너 보고 나쁜 기운이 잔뜩 꼈다고 하는 거야. 이번 참에 그놈의 악기를 아주 소멸시켜버려야지. 명절 때 친정 갈 생각 말고 기도나 열심히 해. 너한테 들러붙은 잡귀 아주 확실하게 떼줄 테니까. 추석 연휴 첫째 날. 엄마. 지혜야, 왜 이렇게 연락이 안 돼? 내가 얼마나 걱정했는지 알아? 추석인데 집에도 안 오는 거야? 엄마, 나 못 가. 왜? 나 집안에 갇혀 있어. 지금 오빠 잠든 사이에 몰래 전화하는 거야. 뭐? 같이 다니 그게 무슨 말이야? 내가 친정으로 도망갈까 봐 어머니랑 오빠가 날 가둬놓고 감시하고 있어. 아니, 왜? 뭐 때문에? 추석 연휴에 무슨 굿을 한다는데 날 제물로 세울 건가 봐. 내가 집안 말아먹는다고 구슬에서 부정한 기운을 날려야 한대. 뭐? 이것들 진짜 미친 거 아니야? 결혼하면 잘해주라고 그렇게 신신당부를 했는데. 엄마, 나 더 이상은 못 참겠어. 나 좀 구하러 와줘. 걱정 마. 엄마가 지금 당장 갈게.
다음 날. 어? 이거 초인종 소리 아니냐? 현관에 누가 온 모양인데? 누구지? 올 사람이 없는데. 보살님은 좀 이따 오신댔는데. 누구세요? 당장 이 문 열어라! 이 요망한 것들! 야, 저거 사부인 아니냐? 진짜 장모님이네? 근데 장모님이 왜 여길 오셨지? 너희들 내가 누군지 모르겠느냐? 나는 니들이 모시는 신령님이다. 예? 이게 무슨 상황이야? 너희들 하는 짓이 하도 한심하여 내 육신을 빌려 너희를 벌하러 왔다. 장모님 눈이 획 뒤집힌 게 진짠가 봐, 엄마. 무서워, 어떡해. 내 이놈들 천벌을 받아라. 아유, 따가워. 아우, 이게 뭐야? 장모님이 우리한테 쌀을 막 뿌리는데? 아야, 아유. 어떡하냐? 진짜 신령님이 왔나 보다. 아이고, 신령님, 살려주십시오. 너희들 죄를 알겠느냐? 뭐 때문에 이렇게 노여워하십니까? 저희들 정성이 부족한 겁니까? 내 이놈들, 저기 저 아이가 누군지 아느냐? 예? 우리 며느리요? 걘 지금 나쁜 기운이 잔뜩 붙었다는데. 누가 그런 소리를 해? 이 아이는 박복한 너희들에게 하늘이 보내준 귀인이다. 근데 그걸 몰라보고 스스로 제 무덤을 파고 있느냐? 우리 며느리가 귀인이라니. 난 그것도 모르고 애를 노예처럼 부려먹었네. 내가 너희 하는 짓을 보고 참다 참다 도저히 못 참겠어서 이 육신을 빌려 여기까지 찾아온 것이다. 너희들이 이 아이에게 한 짓을 반성하겠느냐? 예? 저는 우리 마누라한테 잘해줬는데요. 네 놈이 끝까지 네 명을 재촉하는구나. 잘해주긴 뭘 잘해줘. 저 아이를 천대하고 괄시한 걸 누가 모를 줄 알고. 아이고, 죽을 죄를 지었습니다. 저희 모자 이렇게 무릎 꿇고 싹싹 빌 테니까 제발 한 번만 살려주세요. 네? 이렇게 빈다고 용서받을 죄가 아니에요. 며느리는 시댁의 노예라면서 새벽이고 한밤중이고 상관없이 자기 필요할 때마다 불러내서 온갖 힘든 일 다 시키고 인격적으로 모욕하고 밥도 음식 쓰레기 같은 것만 먹으라고 했어요. 지난 몇 달간 진짜 나아지겠지 생각하면서 꾹 참았는데 당신들은 구제불능이야. 신께서도 절대 용서 안 하실 거라고. 이 나쁜 인간들, 죽어라. 지옥에 떨어져서 천벌을 받아라.
아우, 사부인! 아, 진짜 신령님이 씌인 거 맞아요? 아, 왜 이렇게 힘이 세? 감히 내 딸을 괴롭혀? 절대 용서 못해! 야, 성훈아, 백보살님 언제 오시냐? 얼른 빨리 백보살님 좀 불러. 아무래도 니네 장모 뭔 잡기에 빙의된 것 같아. 잠시 후. 아니, 이게 뭔 난리야. 무슨 잡기가 나타났다고요? 아유, 보살님, 이것 좀 보세요. 이 잡기가 저희를 지옥에 보낸다고 펄펄 뛰고 난리 났어요. 어, 아, 이 양반 얼굴이 왜 이래? 진짜 귀신이라도 들린 거야? 아니에요. 저희 장모님은 원래 얼굴에 흉터가 있었어요. 아닌데, 이건 틀림없이 귀신 들린 얼굴이야. 아유, 소름 끼쳐. 이런 건 나도 어쩌지 못해. 아니, 보살님이 그렇게 약한 모습 보이시면 우린 어떡해요? 이 요망한 사이비 무당년아. 왜? 내가 겁나냐? 네가 모시는 신이 얼마나 잘났나? 나랑 맞짱 한번 떠보자. 엄마, 저기에요. 저 방 안에 신당이 있어요. 아유, 거긴 신성한 곳이야. 함부로 들어가면 신령님이 노하신다고. 내가 노한 것은 안 보이냐? 어디서 사이비년이 얕은 술수를 써서 혹세무인을 해? 내가 오늘 이 신당을 다 때려 부술 거야. 에이, 아우, 안 돼, 안 된다고. 내가 이놈의 신당에 올릴 제사 음식 만드느라 얼마나 힘들었는지 알아? 기름 냄새만 맡아도 토 나올 지경이야. 엉터리 신당 차려놓고 귀신 들렸네 살풀이를 하네 하면서 몇백 몇천을 뜯어가는 거 누가 모를 줄 알고? 진짜 신이 있다면 너 같은 사기꾼은 절대 용서 안 하셨을 거다, 이년아. 아이고, 사람 살려. 이 머리채나 좀 놓고 말씀하세요. 더 이상 무식하고 모자란 사람들 농락하지 말고 썩 꺼져. 아우, 갈게요. 지금 당장 꺼질게요. 어머, 보살님, 혼자 도망치시면 어떡해요. 오늘 살풀이 해주신다면서요. 정신 차려요. 살풀이 그런 거 나 못해. 저 얼굴에 흉터 있는 무서운 여자가 진짜 접신한 것 같으니까 그 여자한테나 열심히 빌어요. 보살님, 보살님! 다시는 연락하지 마요. 잠시 후. 아이고, 이를 어째. 세상에, 남의 신당을 다 때려부숴 놨네. 백보살이 분명히 새아가한테 잡기가 씌었다고 했는데.
네가 아직도 정신을 못 차렸구나. 내가 보아하니 너희는 이 귀인을 데리고 살 자격이 없다. 예? 귀한 아이인 줄 알아보지도 못하고 그렇게 괴롭혀왔으니 너희들은 복받을 자격도 없는 거야. 이 아이는 이 집에 있어서는 안 될 사람이야. 그러니 내가 데려가겠다. 아니, 아무리 그래도 제 마누란데. 마누라 좋아하시네. 네가 날 한 번이라도 마누라 대접한 적 있어? 어머니가 그렇게 일 시키고 사람 대접도 안 하는데 너 뭐 했어? 내 편 한 번 들어주길 했어? 일을 도와주길 했어? 내가 도망갈까봐 집에 가둬놓기까지 했잖아. 자기야, 그래도 우리 서로 사랑해서 결혼했잖아. 한 번만 더 노력해보자. 무슨 노력? 너랑 같이 산 몇 개월은 내 인생에서 지워버리고 싶은 최악의 시간이야. 여기는 나한테는 지옥 그 자체였다고. 지옥이라니? 그래도 우리는 너랑 잘 살아보려고 최선을 다했다. 내가 잘해줄 때도 있었잖아. 언제요? 결혼 전에는 멀쩡한 척 정상인 코스프레 하더니 혼인신고하자마자 돌변해서 결혼 생활 내내 날 괴롭혔잖아. 시집살이 시킨 것도 모자라서 둘이 이상한 사이비 종교에 미쳐가지고 날 가둬놓고 굿판에까지 세우려고 하고. 그거 다 자기 위해서 그런 거잖아. 백보살이 자기한테 나쁜 잡기가 붙었다고 해서 우린 자기 위해서 굿하려고 한 거야. 뭐? 나를 위해서 그랬다고? 귀신에 미친 너희 모자 또라이 짓에 나까지 끼워넣지 마. 진짜 소름 끼쳐서 더는 못 살아. 그래서 진짜 나랑 이혼하겠다고? 아우, 이상하네. 백보살이 내 팔자에 이혼은 없다 그랬는데. 엄마, 백보살 진짜 사이비인가 봐. 이혼 막아달라고 너랑 너네 엄마가 좋아하는 그놈의 신령님한테 열심히 빌어봐. 그래봤자 지옥불에 떨어질 테지만 말이야. 신령님, 진짜 이대로 며느리를 보내줘야 합니까? 예? 제 아들이 호랍이 되게 생겼는데 어떡해요? 신령님 좋아하시네. 기도빨도 없는 죽은 귀신한테 그만 빌고 정신 차려요, 사돈. 아들 호랍이 되는 게 그렇게 걱정되면 며느리한테 잘했어야지. 요즘 세상에 며느리를 노예 부리듯 하는 시댁이 어디 있어? 그럼 이제 저는 진짜 천벌을 받는 겁니까? 천벌은 모르겠고 고소장은 받으셔야죠. 저에 대한 언어폭력, 신체폭력, 감금, 학대, 노동력 착취, 종교행위 강요로 혼인 파탄에 대한 손해배상 청구할 거니까 법정에서 봅시다.
그 후 어릴 때 화마로부터 저를 구해주었던 엄마는 이번에도 사이비 종교에 미친 시댁에서 저를 구해주셨습니다. 어머니가 신들린 연기를 그렇게 잘할 줄은 몰랐는데 저도 소름이 끼칠 정도로 완벽한 연기를 보여주셨어요. 엄마가 진짜 접신한 건 아닌가 하는 생각까지 들었다니까요. 그 후로 저는 엄마와 함께 고향으로 내려가 불행했던 결혼 생활의 기억은 싹 잊고 새로운 인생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저를 두 번이나 구해준 나의 영웅, 우리 엄마. 너무 고맙고 영원히 사랑합니다.